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목자 최정인입니다. 제가 이제 디지털 목자라는 제 일종의 뭐 아이디 <laughs> 그거에 진리전도자 이렇게 썼어요. <laughs> 꼭 요즘 최근에 이제 디지털 그러면 거짓, 사기, AI 뭐 이런 기분이 드시는 분이 계신가 봐. 원래 이제 디지털의 세계, 제가 뭐 인터넷의 세계를 제일 아마 한국에서 이렇게 접한 사람들이 뭐 많이 있겠지만, 저도 거의 1세대, 미국에서 이제 인터넷이 본격적으로 그 DOE, Department of Education, 이게 뭐냐면 우리로 말하면 교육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교육부 주관으로 전국에 있는 학교, 학문, 학교에 인터넷을 깔아요. 그래서 아마 그 이메일, 인터넷의 이메일이 당시에는 학교에서만 사용했어요. 나머지 뭐 기업이나 이런 데는 아예 이메일 자체의 존재를 모르다가 이 학생들이 이제 점점점 졸업하고 세상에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학교에서 쓰던 그 이메일의 그 속도나 장점을 알다 보니까 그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그거를 기업과 이 세상에 이제 이렇게 퍼뜨리면서 오늘날 같은 세계가 됐어요. 그때 그 인터넷의 세계를 다른 말로 청정지역 이렇게 얘기했죠. 근데 <laughs> 하여튼 뭐든지요, 아주 정직한 사람들, 제대로 된 사람들이 문명의 이기를 이용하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문화의 발전에 보면 초기에 가인의 후손들, 걔네들이 문화를 발전시켜요. 예를 들면 유대 사람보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 철기 문화에 또 빨리 접했고, 그건 대단히 특수한 기술이라 이렇게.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그 아들 요나단과 또 한 병사가 같이 가는데, 그 병사의 손에만 철기에 그 철로 만든 검이 들려 있고, 나머지는 뭐 막대기나 몽둥이 들고 갔잖아요. 동검 같은 걸 가지고 갔겠지. 자, 오늘 주일인데요. 제가 간단하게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많은 이들이 그저 모여서 자기네들이 입을 맞추며 어떤 형식과 모양을 따라 육에 속한 것을 끊임없이 추구하는 그 율법 아래 있으면서도 본인들이 복음을 안다거나 또는 복음이 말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laughs> 스스로 자기 입술을 통하여 거짓을 말하나, 이것들이 얼마나 거짓된 것이며 이와 같은 복음의 핵심되는 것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를 받은 자들이 오늘 하나님을 참되시다 하며 그로 말미암아 인을 치고 인을 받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이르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길이 아닌 것에 가 앉아서 옆에 있는 사람들이 아무리 옳다 하여도 거기서 벗어나고 거기서 출애굽하는 그런 백성이 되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하는 게 뭐 여러분들에게는 필요 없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제 주변에는 알게 모르게 이게 전도를 해보면 뭐 자기네들이 옳다고 생각을 해요. <laughs> 아니, 뭐 그렇게 생각해도 돼. 근데 그래 한마디는 해줘야 나중에 하나님께서 에스겔서 말처럼 악인이 정녕 악으로 죽는데 제가 한 말도 안 하고 짖지 않는 개처럼 그저 탐욕이 가득한 개처럼 돈벌이 하려는 개처럼 살면 저도 죽죠. 오늘날 그 많은 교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서 그 깨달은 말씀을 서로 나누고 그 안에서 아버지께로 가고 진리에 더 접근하고 또 진리가 그들을 살리는 과정을 스스로 뭐 그것이 체험이 되었던 아니면 그 내면의 희락과 화평으로 기쁨을 누리던 어쨌든 그런 것이 아니면서도 여전히 이 땅 옛날 사람들이 뭐 했다고 그러는 자기식의 자기 고집, 자기의 그런 것들로 신앙생활 하면서도 안 죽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좀 찍으려고 합니다. 자, 오늘 여기 이제 제가 써놓은 타이틀은 형식과 모양의 육체에 속한 율법으로 살겠느냐, 이렇게 한마디로 말하면 너희 스스로가 형식과 모양만 남은 육체에 속한 율법적 교회라는 걸 스스로 깨닫지 못하지? <laughs> 그러면 죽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이 얘기를 좀 길지 않도록 얘기를 하고 오늘 주일날 말씀 마치려고 해요. 자, 먼저 보겠습니다. 위로부터 온 것과 땅에서 온 것, 땅에 있는 것 사이에 이제 관계를 좀 간단히 얘기하려고 해요. 먼저 미리 얘기하면 위로부터 온 것은 복음이에요. 그러나 땅으로부터 땅에 속한 것은 율법이에요. 먼저 이제 요한복음 3장 33절에 보면 그의 증거를 받은 이는 그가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말씀하신 그 말씀을 그분이 하신 말은 자기 얘기를 한 것이 아니라 자기 안에 계신 자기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들을 얘기한 거잖아요. 그 증거, 여기 μαρτυρίαν, 이거 안 바뀌었네요. μαρτυρίαν. 죄송합니다. 여기 지금 μαρτυρίαν 여기 나오는데 헬라어가 제대로 안 바뀌었네요. 그 증거를 받은 것, 그 testimony, 그 증거를 받았어. 그래서 하나님이 true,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시인하면 그것으로 인침을 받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증거를 받는 자와 받지 않는 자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 그는 위로부터 오신 분이고 만물 위에 계시는 분이에요. 근데 대부분 사람은 땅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 땅도 실제 주인이 누구시냐면 그예요. 위로부터 오신 분.
자기 땅에 오매 영접치 않았다, 뭐 나쁜 놈들 나쁜 짓 했다, 그런 얘기가 아니라 이 땅에 영접지 아니한 것, 믿지 아니한 것, 그것이 죄로 가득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땅에는 어두움이 가득하다. 그래서 그 어두움을 조금이나마 문제가 있다는 걸 알게 해주기 위해서 두 개의 언약 중에 첫 번째 언약, 율법이 그들에게 주어지죠. 자, 이 얘기를 하겠습니다. 좀 짧게만 할게요. 율법 아래 갈라디아서 4장 21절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율법 아래 있고자 하는 자들아. 사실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이 사람들이에요. 율법 아래 있고자 하는 자들아. 이 사람들은 뭐 자기가 뭐 예수 그리스도 뭐 이 얘기를 하면 율법 아래 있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는지 뭔지 모르겠어요. 율법을 듣지 못하니, 너 율법 안 들어봤어? 율법이 뭐야? 땅에 속한 지체에게 주는 일종의 하나님이 너희의 죄를 깨닫게 하는 바로 그 등불 같은 거 아니야? 등불? 이것도 진리지? Desire to under the law. 법 아래 있고 싶어? 율법 아래 있고 싶어? 여기 뭐라고 그랬어요? 여기 휘포 nomos. 여기 율법 아래 요게 θέλοντες. 그 밑에 있기를 바라는, 어떻게? εἶναι. 있고 그 밑에 있었으면 좋겠어? 그런 자들. 율법에 대해서 잘 몰라? 율법을 듣지 못했어? 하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봅시다. 자, 갈라디아서 4장 22절에 두 아들에 관한 이야기를 해요. 아브라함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횃불 언약으로 그 자손들이 많을 거라 얘기하기 전에 아브라함과 횃불 언약을 맺을 때 그 자손에 관한 이야기를 할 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아들이 있었죠. 하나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고 사라로 말미암아 얻은 바로 하갈에게서 난 사람 이스마엘, 그 한 아들이 있었고, 또 하나는 자유하는 여자에게서 난 이삭, 두 아들이 있었어요. 근데 여기 잘 보십시오. 계집종에게서는, 하갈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났다, 땅에 속했다는 얘기예요. 육체를 따라 났으니까 육체밖에 없죠. 이 육체 안에 그 산영이 있다고 해도, 즉 이제 혼적인 존재인 거죠. 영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아는 정도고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혼이 맥시멈이고 그 혼이 육체의 소욕을 따라 생활하는 그 같은 육체를 따라 난 자, 이것이 하갈에게서 난 자예요. 육체를 따라 났기 때문에 이들에게는 끊임없이 육체가 하는 일, 인본, 사람의 생각, 땅에서 옳다고 하는 것을 따라다니는 거예요. 이게 육체를 따라 났다는 요 단순한 말씀이 더 깊이 있게 들어가면 이 세상에 속했다, 율법에 속했다, 그런 얘기예요. 또 하나는 자유하는 여자에게서 자유, 이 자유라는 게 그냥 뭐 마음껏 산다는 그런 의미의 자유가 아니고 약속과 자유. 이 자유는 사실 하나님이 그에게 하나님의 약속의 모든 것, 이 땅을 초월한 것을 얻는 그 같은 것이고, 그것이 약속으로 인한 것이라는 거예요. 약속은 정확하게 얘기하면 약속의 성령, 즉 하나님의 인도, 하나님의 나라와 관련되어 있다는 얘기죠. 그런데 갈라디아서 4장 24절에 이것은 비유니, <laughs> 이것은 비유니. 아니, 실제 그런 사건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사건이 바로 하나의 하나님의 뜻을 밝혀주는 비유라는 거예요. 뭐 비유 그러니까 많은, 많은 사람은 아니고 이제 일부는 무슨 이 내러티브라고 그러죠. 그냥 주절거림, 하나님이 없는 이야기를 그건 줄 알아요. 아니에요. 있었던 일인데 그것은 앞으로 있을 일에 대한 비유야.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중요한 얘기입니다. 두 언약이에요. 하나님이 두 개의 언약을 맺었는데 언제 맺고 언제 맺었어요? 하나는 율법이라는 구약이고 또 하나는 복음이라는 신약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미리 비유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 즉 하갈은 시내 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어이구, 느닷없이 시내 산이 왜 나와? 율법! 율법은 뭘 위한 거예요? 육체의 죄악을 깨닫게 하려고. 율법을 다 지키면 그 육체가 의롭다함을 얻는데 가능합니까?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결국은 율법은 원래 의롭게 되도록 준 것이지만 그들이 다 행할 수 없기 때문에 죄 아래 갇히는 거예요. 다 죄인이 돼버린 거예요. 율법을 지키려고 하는 자들은 죄인이 아닌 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시내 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그들은 종이에요. 이 땅에 두 개의 정체성, 가장 핵심적인 정체성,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정체성에는 하나님의 아들의 정체성, 복음의 종의 정체성, 성령을 받은 자의 정체성, 또 하나는 종의 정체성, 율법에 속한 자의 정체성, 끝까지 이기고 살아남아야 되는 정체성, 하나님이 나중에 인을 쳐야만 사는 자의 정체성으로, 하나는 바로 밑에 땅에서 있을 환난을 거쳐 어린 양의 피와 피로 회개해서 그 두루마기 의의 겉옷을 깨끗이 빨아야만 첫째 부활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러니까 휴거 대부분 이제 못 된다는, 될 수가 없다는 것이 다 율법에 속했는데요. 율법에 속한 특징이 뭐라고 그랬어요? 나는 이렇게 하고 있어. 나는 이렇게 노력해. 이거예요. 이게 다 율법에 속한 자. 율법에 속한 자들은 열심을 내고 노력해서 자기에게 있는 죄를 예수 앞에 가지고 가 죄사함을 얻어야 되고, 성령 세례, 그들에게 내린 세례는 성령이 그들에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인도함을 받는 성령의 인도를 끝까지 받아야, 그리고 거기서 이겨야만 살아남는 겁니다.
그들은 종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몰라요. 모르기 때문에 지금도 수많은 교회가 다 율법 아래 육체 중에 있는 종들로 그나마 몇 되면 다행인데 종도 하나도 없는 가라지와 쭉정이뿐인 그와 같은 교회로 가득 차죠. 바로 이 여자가 하가라, 원래 하갈이죠. 여기 보면은 하갈. 근데 여기 이제 아갈 이렇게 붙였지만은 실제 여기 보시면 <laughs> 이 apostrophe 이렇게 찍히면 여기에 H자가 붙어서 하갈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하갈. 근데 R자 발음을 영어식으로 안 하면서 하가라 그런 거예요. 하갈이라고 해야죠. <laughs> 그들은 시나이 땅, 산, 율법을 받았던 그 산, 그 산에 있던 자들이에요. 25절. 이 하가는 아라비아에 있어요. 아라비아. 이거 상당히 좀 중요한 얘기인데, 그래서 제가 한번 찾아놓고 한번 볼게요. 상당히 중요한데, 아라비아에 있다고 그러잖아요. 여러분들 중요한 얘기입니다. 나는 뭐 딴 거 그 사람도 잘 믿지 않는데, 브랜빅스가 뭐라고 그러냐면, 마지막에 적그리스도, 율법에서 나오는 거죠. 걔네들이 이스라엘 유대인 중에 나온다? No. 아라비아. 지금 아라비아에 뭐가 있어요? <laughs> 사우디아라비아. 하갈은 사우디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으로. 그러니까 시내산이, 율법을 준 시내산이 사실은 아라비아에 있는 거예요. 시나이 반도에 있는 게 아니고. 그러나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데긴 하지만, 예루살렘과 같은 데지만 저는 그 자녀들로 더불어 종노릇하고. 여러분들 지금 교회 다니면서 뭐 목사가 이거 하세요 저거 하세요 뭐 십일조 내세요 뭐 어떻게 뭐 통회 자복하세요 뭐 흔드세요, 이거 전부 율법에 속한 자들, 종노릇하는 자들이에요. 근데 이걸 못 깨닫고 이게 전부인 줄 알아. 왜냐면 여기가 다 막혔기 때문에 이 뇌와 마음과 모든 정신이 다 막혀버려서 못 깨달아요. 근데 깨달으려고 노력해도 소용이 없는 것이 깨닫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그 귀, 눈, 마음이 고침 못 받게 한 거예요. 그나마 완전히 고침을 못 받으면 죽습니다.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 즉 위로부터 난 그 예수 그리스도, 위에 있는 예루살렘. 재밌죠? 원래 예루살렘이 위에 있습니까? 위에 있어요. 이상하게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의 그 지형에 보면 제일 높은 지역에 있어요. 는 자유자니 우리 어머니 곧 사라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 갈라디아서 4장 24절, 25절, 26절이 얼마나 중요한 얘기를 하는지 모릅니다. 근데 그냥 건성으로 넘어가잖아요. <laughs> 뭐 그런 얘기인가.
그러면서 이 갈라디아서는 하나님의 아들들로 예정되어 있는 자들에게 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여기 잠깐 요 성경을 보면 여기 뭐라고 되어 있느냐면, 형제들아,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잖아요. <laughs> 여기서 the children of promise, 중요한 얘기죠. 약속의 자녀. <laughs> 그래서 여기 정확하게 얘기하면 F 앙겔리아스, 유앙겔리온 그러면 복음이고요. F 앙겔리안, 위에서부터 받은 그와 같은 좋은 소식의 테크나라는 건 자녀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녀니 <laughs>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다 그러잖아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그러나 갈라디아 4장 29절입니다. 그때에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지금 예루살렘 그 다음에 이슬람 얘들이 성령을 따라 난 자를 핍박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그러니까 기독교인 막 핍박하고 되게 좋아하는 이슬람. 여러분들 이슬람을 잘 봐야 돼요. 이슬람이 실제 그러니까 유대교 걔네들과 차이가 뭐 물론 이제 속 안에 있는 자기네들의 교리상으로는 다른 게 있는데 핵심은 다 똑같아요. 유대교나 이슬람이나 예수 그리스도를 선지자라고 얘기하죠. <laughs> 복음 주제에 복음을 그 율법이 선지자라고 그러는 거예요. 선지자는 너희가 선지자지. 훌륭하다고 했고, 그래서 성령을 따라 난 자, 이분들이 누구예요? 하나님의 아들. 근데 뭐 아무나 성령이 계시다고 거짓말을 하도 시키니까 걔 왜 다 왜 그래요? 육체를 따라 난 자이기 때문에 안 보이는 거예요. 이제도 그러하도다 그러잖아요. 그러면서 뭐래요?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계집종과 그 아들을 내어 쫓으라 그러잖아요. 유업을 같이 이을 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들은 그들의 삶 속에서 옳다고 생각하는 그 길로 가서 거기서 뭘 먹고 살아. 유업을 잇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같이 놀지도 못해 사실은. 형제들아, 우리는 계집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하는 여자의 자녀라니까. 뭐 아무나 다 우리 닥닥 이 교회 율법에 속한 교회들이 계집종의 자녀가 아니라 너 계집종의 자녀. 너 지금 한국에 있는 이 교회 가짜 교회들 다 계집종의 자녀. 돈벌이하는 계집종의 자녀. 자유하는 여자의 자녀야 너희가. <laughs> 그렇죠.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우리로 자유케 하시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굳세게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자. 여기 보면 bondage라고 하는 yoke는 멍에예요. 여기서 자유는 뭐예요? 그런 것들이 우리를 괴롭히지 않는 것이 자유죠. 그러면 자유라고 하는 것과 종의 차이가 뭐예요? 종은 멍에를 매야 되잖아요. 누가 메우죠? 세상 임금이. 자기네들이 말하는 땅에 속한 율법을 자기네들 스스로 지킬 수도 없으면서 이 세상에 있는 두려워하는 영의 사주를 받아서 이걸 메고 다니는 거예요. 자유케 하는 자유를 주신 우리는 그런 거 매일 필요도 없어. 신경 쓸 것도 없어. 죄로부터 자유해. 네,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그걸 버리라는데, 내어 쫓으라는데, 너희가 만약 할례를 받으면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서 뭐 이거에 십일조 내 헌금 내야 돼, 감사해야 돼, 이따위 짓 하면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그때부터 그리스도랑 관계가 없는 거예요. 네, 일단 이 말씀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하고요. 요리로 다시 넘어가 봅니다. 예, 두 번째죠. 바로 육체로 난 이스마엘은요, 율법이 가장 강력하게 적용되고 있는 게 이슬람이에요. 그들 매일 회개하죠. 걔네들이 레지나라고 해서 모여가지고 탑돌이 하면서 하는 게 뭐예요? 회개. 걔네들이 뭘 막 던지면서 돌을 던지고 하는 행위가 뭐예요? 회개. 악마를 쫓아내는 행위. 그들이 아브라함을 믿죠. 자기네 조상이라고 생각하죠. 아브라함이, 이슬람이. 물론 이스마엘도 자기 조상이라고 생각합니다만 예수는 그냥 선지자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율법을 지킵니까? 지키죠. 걔네들이 안 지켜요. 저는 코란이라는 걸 읽어봤어요. 코란이 아니에요. 코란입니다. 코란 안에 그들이 욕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scripture 중에 신약의 scripture입니다. 그거를 막 욕을 해요. 초에. 그리고 유대교의 율법과 똑같은 얘기를 끊임없이 쓰는데 그거를 중간에 이 이슬람교의 창시자라고 하는 그 죽을 놈 걔가 쓰고 말했다는 거를 하나님의 말씀 율법보다 더 높이 치는 것이 바로 이슬람이에요. 이슬람에서 바로 적그리스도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사우디아라비아가 바로 이스라엘을 받아들이는 건 둘째치고 복음을 믿는 자들도 받아서 거기다가 뭐 여러 가지 관광상품을 만든다고 그러잖아요. 걔네들이에요. 자, 창세기 16장 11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게 잉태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라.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같이 되리니 손으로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의 동방에 살리라. <laughs> 지금 이슬람 지역 다 동방 지역이 다 이슬람이죠? 아니에요. 사우디아라비아 까라, 시리아 까라, 다 이슬람 동쪽에 있는 거. 예멘, 이라크, 이란, 쿠웨이트 전부 동방에 살리라. 전부 율법의 이슬람이죠. 아니, 율법의 이슬람과 지금 교회와 다른 점이 뭡니까? 걔네들이 아무리 생각해도 이슬람도 구원을 받을 것 같고 세상의 모든 종교가 구원을 받을 것 같아요. 모르니까. 오직 이 구원의 도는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말씀이 구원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말씀에 관하여 이렇게 나오고, 나도 예수라고 얘기하는데요. 주여 주여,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를 씻으면 된다. 그래서 주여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그리고 주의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죄 막 피 뿌리고 웃기는 소리 하지 마. 웃기는 소리. 그런 말 자꾸 주여 주여 주의 이름으로 내가 선지자 노릇하지 않아 이따구 소리 백날 얘기해봐 소용없어요. 그래서 이제 요게 33장 아까 얘기했던 겁니다. 그리스도의 증거. 네, 이해되세요? <laughs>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주기도문으로 맞출까 합니다. 오늘 주일날 맞추고 열심히 주일에 아버지 앞에 바로 서보시죠. 뭐 주기도문으로 맞추겠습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나라에 임했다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는 거예요. 땅에 임하는 게 아니에요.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이 땅 계속 얘기했죠. 하늘에서 오시니 복음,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땅, 율법에 속했던 사람들에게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말씀을 주옵시고 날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즉 내 죄를 깨닫게 하옵시고, 오늘 시험에 들 때 그 시험 안에 악에서 구하서 그 시험으로 말미암아 넘어지지 않게 해 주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